사람이 꽤 많은데?
간격도 넓고.
먹어도 괜찮아. 사진이 아니잖아. 자연스러움을 추구한다고.
맛있다. 그대로야, 그 맛.
그 맛 그대로야? 또. 최고. 제주 김만보. 어? 브레이크 타임이야. 포장은 가능하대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여긴 출구다.
포장이 우리 어떻게 김밥,
네.
김밥이랑
그때 뭐 오징어 뭐
오징어 무침 이렇게 먹을까?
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 운행하세요.
저분은 로드 탔어.
왔어?
응? 왜 연기해?
뭐 하다 왔어?
찍으라며 오빠가.
샌드링스는 뭘까요?
우와! <laughs> 좋다.
김만복.
위로 가면은 숨어 있는 공간 같은 게 있어. 와, view가 너무 좋아요. 대박. 이렇게? 우와, 우리 렌트카가 보인다. 지켜보라고. 아니, 저기 풍경이랑 진짜. 으아.
맛있어.
얘랑 이렇게 같이 올려놔야 맛있는 거 아니야?
일단 하나만 먹어보고. 잘했다.
두 개 사올 걸. 하나 적어 보이냐, 이렇게?
이따 저녁 먹어야 돼서.
좀 멀어도 괜찮지? 이해해줘. 이렇게 막 올려놔.
엄청.
<gasps> 너무, 너무 좋다.
I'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, buried in regrets, breaking into sweats, naked as a falling leaf.
너무 와.
Well, it's a natural reaction, driven to distraction, quiet ghosts I never
와, 여기 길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어?
Oh, and I don't know where they go when they vanish in the corners of my eyes.
여기 산책로도 제일 좋다.
I don't know why, I don't know if they stay below or rise up
뭐 하는 거야?
구독자 늘어나라.
to the sky. But I'm letting go.
아, 언니 여기 왔었었어? 딴 데로. 아, 우리 집에서? 아.
아말피 쪽이 레몬 산지여가지고 되게 행복했어요.
아, 생 레몬을 드신다고요?
아니 그러니까 생 레몬이랑 레몬 관련된 것들이 엄청 많아요. 레몬 비누도 있고
막 레몬 타르트, 레몬 뭐
아,
레몬 타르트, 레몬 셔벗 신거 좀 좋아해가지고.
이런 거 좋아해요.
치즈볼? 치즈? 치즈볼? 치즈?
모르겠어요. 뭔가 치즈라고 했는데
이 볼이 뜨거웠다는 것 같아요.
뜨거워요?
따뜻해요. <laughs> 장난 아니네. 명란. 맛있겠다. 맛있게 먹을게요.
잘 먹어요. 이건 뭐지? 밥이야?
명란 올려서.
우와.
쌀국수 맛이 엄청 좋아.
그래?
진짜 맛있다.
맛있으면서 쌀국수 한 번 더 먹고 가야지.
와,
이건 계란찜 같은 건가?
진짜 맛있다.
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야.
애월 같은 정말 노을 명소에서 볼지 아니면 여기서 볼지 고민된다.
그러게. 둘 다 좋을 것 같아.
근데 예전에 작년에 갔던 그 노을 거기 가보고 싶긴 하다 또.
또 가자. 거기 근데 진짜 우리 진짜 그날 노을 명소였고 거기 한담해안
너무 멋있었어. 응, 좋았어.
산책로였어.
거기 또 가고 싶어.
맞아.
비 온다. 끝.
분위기 장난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얼굴이 보이라고. 아니, 왜 이래, 진짜. 아씨. 난 찍어.
알았어, 알았어.
혼자 찍을 거야.
알았어.
혼자 찍을 거야.
같이 가. 얼굴이 빵떡이가 됐어요.
왜요? 걱정 안 돼요?
얼굴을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.
응? 실물을 못 담아요?
네.
I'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, buried in regrets, breaking into sweats, naked as a falling
방언으로 다
오빠.
leaf. Well, it's a natural reaction, driven to distraction, clawing at the ghosts I'll never meet. Oh, and I don't know where they go when they vanish in the corners of my eyes.
나도.
I don't know why. I don't know.
응. 응. 아, 이시도르가 뭔데? 아, 성.
자, 맛있겠다.
와, 보말전?
와.
처음 먹어보는 겁니다. 물은 셀프구나.
응, 내가 떠올게. 잘 뜯어서 먹고 있어. 향 좋다.
아, 보말이 이렇게 들어있구나.
여기는 고만 이게 하나만 드릴까요? 조심해요. 계단 있어. 너무 좋다.
멋있는데?
아침으로 제격이죠? 맛있나요?
시원해.
해장되나요? 어제 술은 안 먹었지만. 전복.
이거 아래 시원해.
열을 오픈. 오픈식. 오. 근데 물 너무 많이 넣었어.
괜찮아?
맛있어. 마을같이 이렇게 꾸며놨다. 우리 밖에서 먹자, 자기야.
다 카페야, 여기가.
아. 와. 봄날.
여기가 뭐야, 이거?
너무 멋있어요.
여기 되게 뭔가 멋있어. 이런 데도 있는지 몰랐어. 여기 학이래, 학이. 아기가 아니고 학이.
나 자전거 타고 여기서 친구가 있어, 자주.
아, 진짜?
어,
이야. 응? 이건 우리의 전동 킥보드. 날씨 너무 좋다. 재밌다.
먹을까요?
네. 안녕.